나주시가 코로나십구의 새로운 진앙지로 지목되고 있습니다. 사흘 새 열다섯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특히 이전 공공기관이 몰려있는 빛가람동에 집중돼 있습니다. 광주에서도 관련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정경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농협 하나로마트를 찾은 시민들이 발길을 돌립니다. 확진자가 다녀간 이 하나로마트는 방역 등을 이유로 오늘까지 이틀간 영업을 중단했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나주 혁신도시에서만 확진자들이 다녀간 식당과 마트 곳곳이 문을 닫았고 일부 학교도 비대면 온라인 수업에 들어갔습니다. 확산세의 시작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전남 삼백육십칠 번 확진자였습니다. 이후 이 확진자의 가족과 직장 동료, 지인 등 열다섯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전남 삼백육십칠 번의 동선과 접촉자 규모가 광범위해 추가 확진자 발생 가능성도 높은 상황입니다. 주민들의 불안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
막 동네 산책하기도 불편하고 그냥 다니기가 좀 무섭고 그래요.
여기는 청정지역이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번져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이 방역이 언제나 끝날란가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.
나주시는 심층 역학조사를 통해 확진자들의 접촉자 파악에 나서는 한편 삼백육십칠 번 확진자의 감염 고리를 차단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. 또 자가격리 전담 공무원을 지정하는 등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
보건 인력 스무 명을 보건소에 긴급 배치하였고 전산장비 지원과 자가격리 일 대일 전담 공무원 이백 명을 지정하는 등.
나주시는 모두의 희생과 노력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불필요한 외출과 모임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kbc 정경원입니다.